20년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조금은 상투적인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2020년이 시작된 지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훅 하고 지나갔습니다. 특별히 이제 올해에는 전대미문의 코로나라는 질병을 만나서 너나 할 것 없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낸 것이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올해는 아무것도 한 것 없고 열매 맺은 것 아무것도 없이 한 해가 훌쩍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쉽다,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죄송하다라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도 이제 다른 때의 연말이라면 올해 못다 이룬 일들을 새해에는 새 마음 새 뜻을 품고 새롭게 출발해야지 하는 그런 다짐을 품고 새해를 기다렸던 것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내년에도 코로나 사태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런 전망이 지배적이다 보니까 새로운 뭔가를 품고 새로운 계획을 하고 새롭게 뭔가를 준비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시대적 상황 때문에 별다른 기대, 별다른 소망 없이 연말을 보내고 또 새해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내년에도 이런 사태가 지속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염려와 걱정, 두려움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장로님 기도 가운데서도 내년에도 이렇게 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많이 있을 것이다 기도했는데 그것이 솔직한 우리의 심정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무엇보다 또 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제대로 모이지 못하고 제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함으로써 신앙적으로 정체되거나 도태되거나 신앙적으로 깊은 절망의 상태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빨리 예배가 정상화되고 모임이 정상화되어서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회복해서 은혜 가운데 교회를 새롭게 세워가야 되는데라는 이런 염려와 걱정도 태산 같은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더욱더 차가워지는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남기는 댓글들을 보면요, 너희들 그렇게 천국 빨리 가고 싶어 하는데, 천국이 그렇게 좋다라고 하는데 코로나로 확 죽어서 빨리 천국 가라, 그런 댓글들이 인터넷 창에 쫙 널려 있습니다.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그렇게 따가우니까 교회 내에서도 앞으로 5년 동안은 전도가 힘들 것이다, 이런 자성의 소리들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제 지난 목요일 성탄 이브날 저녁에 조영주 집사님 막내딸 우리 민주자매 그리고 우리 재홍 형제, 이 우리 교회 청년 둘이랑 다른 교회 자매 그 민주 자매 친구가 주님 오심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용지 호숫가에 가가지고 찬양 버스킹을 했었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한다라고 하길래 저도 이제 격려차 그곳에 잠시 다녀왔습니다. 그곳을 지나다니는 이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찬양을 통해서 예수님의 오심을 알리고 또 이제 자기들 사비까지 다 틀어가지고 손난로 있지 않습니까? 핫팩. 그것을 구입해서 그것을 다 나누어 주더라고요. 물론 이제 찬양 소리를 듣고 은혜 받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또 이제 마치고 나니까 따뜻한 차랑 빵을 사가지고 와가지고 섬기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상당수의 사람들이 냉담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특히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 지나가는 분들에게 부담 갖지 말고 가져가시라고 핫팩을 진열을 쫙 해놨는데 대부분 보고도 그냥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큰 상자에 그들 사비까지 다 틀어서 선한 마음으로 핫팩을 구입했는데 가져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랑 재홍 선생님이랑 그 핫팩을 들고 나누어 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손사래를 치면서 거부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 때문에 타인과의 접촉을 꺼리는 것이라면 그래도 나은데, 사실 애써서 그렇게 위안을 삼기도 했었지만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의 시선이 그만큼 강팍해진 것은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어서 굉장히 안타까운 생각들이 들었더랬습니다. 아무튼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생활의 전반적인 부분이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 힘든 것도 사실이고, 과연 무너져버린 우리의 삶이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두려움들이 지금 우리네 삶 가운데 엄습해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뿐만이 아니죠. 우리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등등 우리를 힘 빠지게 만들고 두렵게 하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가 끝이 난다 하더라도 과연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을까? 교회 상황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부담을 뛰어넘어서 두려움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근래에는 몇 날 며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연말연시를 보내고 있는 지금 이맘때쯤 이런 불안, 이런 염려, 두려움으로 연말연시를 보내고 있을 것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처럼 코로나의 장기화와 우리의 삶을 짓누르고 있는 이런저런 다양한 문제들로 인해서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분들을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우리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이겠습니까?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으로 근심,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표현이 자그마치 367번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기도하라라는 말씀보다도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훨씬 더 많이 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로나 그 공포를 비롯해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사고에 대한 두려움, 사별을 비롯한 헤어짐에 대한 두려움, 시험에서 떨어질 것 같은 두려움, 배신을 당하거나 버림받아서 홀로 남을 것과 같은 그런 두려움 등등 수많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이런 두려움을 이겨나가지 못하면요, 우리의 삶에 기쁨이 없습니다. 항상 불안하고 그 불안함 때문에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면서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저런 염려와 걱정 때문에 365일 매일매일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365일 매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의도로 하나님께서 무려 367번이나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시면 정말 열악한 환경과 평범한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는 온전한 믿음으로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헌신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도 우리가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기드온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미디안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자기를 해할까 봐 산으로 도망쳤습니다. 깊은 산으로 도망쳤는데 그것까지도 두려워서 포도주를 만드는 그 포도주 틀 속에 자기 몸을 숨기고 생활할 정도로 굉장히 두려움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겨내니까 훗날 미디안의 13만 5천 군사를 단 300명의 군사로 이겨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보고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고 모두가 예수님을 다 버려두고 떠나갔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에는 그 두려움을 이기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의 증인이 되어서 목숨을 바쳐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 붙들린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고 능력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 말씀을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즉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이 두려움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되어지는 것이겠습니까? 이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사탄은요, 아주 작은 작은 불꽃 같은 문제라도 큰 산불 같은 큰 어려움으로 확대 해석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두려움의 나락으로 빠뜨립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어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일을 그르치고 넘어지고 실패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과 맞서 싸우는 일은 아주 커다란 영적 전쟁을 치르는 것과도 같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두려움의 파도가 밀려올 때마다 우리는 그 두려움에 뒤에서 사탄이 흉악하게 미소 짓고 있다라는 사실, 사탄이 우리를 내려다보면서 껄껄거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밀려오면 밀려올수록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그 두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에 보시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를 떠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처럼 두려움, 사탄이 주는 그런 두려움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맞서서 그 두려움들을 떨쳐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모든 두려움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이와 관련해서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자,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를 향해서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손길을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너무 내 수준에서 때로는 내 능력으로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씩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서점을 갑니다. 큰아이는 뭐 다 컸기 때문에 자기 알아서 이것저것 잘 챙기기 때문에 큰아이는 그냥 제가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이제 제 책을 고르고 나면 항상 작은 아이 옆에 따라다닙니다. 작은 아이도 뭐 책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아동 도서 코너에 가가지고 책을 고릅니다. 책을 고를 때마다 자기 주머니를 만지작거립니다. 그리고는 이제 책에 적혀있는 가격표를 살펴보면서 책을 내려놓고 다시 들었다, 이것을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가 저에게, 아빠, 내 주머니에 지금 돈이 얼마만큼 있는데 아빠가 조금 보태줘서 책을 사면 안 되겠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뭐 다른 집 아이들은 책을 사줘도 읽지 않는데 자기 읽고 싶은 책, 자기 사고 싶어 하는데 돈을 보태달라고 하는데 그걸 거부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오히려 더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이제 큰아이가 책을 고르는 동안에 작은 아이가 고른 책을 먼저 계산하기 위해서 계산대로 갑니다. 그러면 그 계산대 앞에 초콜릿이나 뭐 사탕 같은 것을 파는 그 진열대가 있습니다. 또 이제 그걸 보면서 아이가 먹고 싶어 하며 눈치를 살핍니다. 그러면서 이거 하나만 사주면 안 되겠냐 또 부탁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작은 아이 걸 먼저 계산하고 있으면 이제 큰 아이가 자기가 고른 책들을 가지고 옵니다. 근데 이제 큰 아이는 두꺼운 책을 몇 권씩 가지고 옵니다. 어떨 때는 뭐 자기 공부할 문제집까지도 몇 권씩 골라서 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또 그 서점에 그 서점 옆에 칸에 보면 문구점이 큰 게 있습니다. 문구점에서 학용품이랑 팬시용품도 몇 개씩 골라서 가지고 옵니다. 그렇게 되면 뭐 돈이 제법 나갑니다. 그래도 그 애는 자기가 사고 싶은 책, 자기가 갖고 싶은 팬시용품 다 사옵니다. 작은 아이는 자기 수준, 즉 자기 주머니 수중에 얼마가 있느냐 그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책을 하나 사면서도 걱정을 합니다. 초콜릿을, 사탕을 하나 고르면서도 눈치를 살핍니다. 자기 주머니 사정만 생각하기 때문에 과연 이걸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합니다. 근데 자기 큰아이는 서점 같은 데 올 때 돈 한 푼 안 가지고 옵니다. 자기는 돈이 한 푼도 없으면서 아빠가 있기 때문에 아빠가 계산한다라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이것저것 자기 보고 싶은 책, 자기 사고 싶은 책 다 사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현명한 아이입니까? 당연히 큰아이가 현명하죠. 아빠가 옆에 있는데 왜 자기가 돈 낼 것을 걱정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다라는 거죠. 내가 너의 아버지인데 네가 왜 걱정하고 네가 왜 두려워하느냐? 내가 너와 함께하면서 너를 코로나로부터 지켜줄 것이고 너의 직장생활 안정되게 내가 다 지켜줄 거다. 내가 네 재정 다 책임져 줄 것이고 너의 미래, 너의 진로 내가 알아서 다 책임져 줄 건데 네가 왜 알아서 걱정을 하느냐? 왜 염려하느냐? 아버지께 기도하고 아버지께 다 맡기면 하나님의 지갑에서, 하나님의 보화 창고에서, 축복의 창고에서 우리를 위한 하늘의 축복들을 아낌없이 다 부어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허구한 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 수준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선에서만 그 문제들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수준에서만 생각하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나를 바라봐라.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을 바라보고 나의 창고에 쌓여있는 하늘 보화를 바라보며 살아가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문제를 붙잡고 그 문제를 묵상하면서 그 문제 때문에 씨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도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즉 우리는 우리 가운데 이런저런 염려와 걱정, 근심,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겁이 나기 때문에 겁나게 기도해야 되고, 살이 떨릴 정도로 두렵기 때문에 살이 떨릴 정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에 당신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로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듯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죄송합니다만, 여러분, 코로나19의 상황이 진짜 우리 인생의 위기가 아닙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 인생의 위기가 아닙니다. 또한 건강의 문제, 직장과 사업의 어려움이 진짜 위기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진짜 큰 위기는요, 이런 큰 어려움과 두려운 일들이 내 앞에 크게 산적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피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우리의 불신앙, 내 노력, 내 힘으로 그 위기를 맞서려 하는 우리의 불신앙, 여러분, 우리의 불신앙이 진짜 큰 위기이고 진짜 큰 아픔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기도해야 됩니까? 두려운 사람이 기도해야 됩니다. 누가 기도해야 됩니까? 위기에 내몰린 사람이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요? 걱정하고 두려울 시간을 이용해서 그 시간에 기도하며 그 시간에 하나님을 찾으면 됩니다. 세상적인 방법을 찾아 헤매는 그 시간에 오히려 하나님을 찾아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 엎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불신앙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용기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비롯되어지는 우리의 힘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이 말씀을 붙드십시오. 즉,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외치십시오. 나를 두렵게 하는 사탄의 권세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모두 물러갈지어다 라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여러분, 두려움의 권세는 절대 기도하는 사람 옆에는 얼씬거리지 못합니다. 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 말씀의 권세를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권세가 쉽게 접근할 수 없고 쉽게 다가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지금 우리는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습니까? 아니, 그것보다도 왜 우리가 두려운 마음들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이겠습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과 우리의 예배 생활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씩 미세먼지가 가득한 날은 온 세상이 뿌옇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해서 하늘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지금 우리들도 사회적 거리두기와 함께 그것을 핑계로 하나님과의 거리두기가 생활화 되어졌고 그것이 내 삶 가운데 뿌리 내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버렸습니다.
우리의 영안이 완전히 가려졌습니다. 즉 지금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많이 침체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를 둘러싼 환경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움과 염려, 걱정이 우리 삶 가운데 태산같이 몰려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예전에는 우리 가운데 믿음의 야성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의 힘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그 두려움들을 이겨나갔는데, 이전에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두려움도 믿음으로 떨쳐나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기도하지 않으니까, 온전한 예배 생활을 회복하지 못하니까 그런 야성들을 다 상실한 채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서 굴복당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두려움을 이기고 새해에는 다시금 은혜의 삶, 능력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다시금 기도의 삶을 회복하십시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어진다면 다시금 기도의 자리를 뜨겁게 채워나가십시오. 교회에 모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집에서 나만의 기도의 골방을 만들어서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십시오. 우리 가운데 막혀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다 기도로, 믿음으로, 말씀으로 다 뚫어내십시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고, 하나님이 보이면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모든 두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 믿음으로 떨쳐버리고 새해에는 새 마음, 새 뜻으로 새롭게 시작하십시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듯이 두려운 마음, 염려, 걱정들은 이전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시는 생각이 아닙니다. 사탄이 주는 마음들은 다 버리고 새해에는 주님 주시는 마음, 주님 주시는 은혜를 가슴에 품고 주님과 함께 새롭게 출발을 해 나가십시오. 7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달리 표현하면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말씀 중에 능력이라는 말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능력이라는 단어를 헬라어 원어로 살펴보게 되면 두나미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이 두나미스는 우리가 알고 있는 다이나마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이나마이트의 어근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하는 능력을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실 막혀있는 모든 담, 막혀있는 모든 장애물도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하게 되면 다 허물어지지 않습니까? 커다란 산도, 커다란 건물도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하면 다 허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터널을 뚫을 때도 이 다이너마이트, 이 폭탄을 사용해서 터널을 뚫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두려움들, 즉 우리 인생의 모든 장애물들을 다 폭발시켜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범한 사람 역시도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면 능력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두려움이 밀려오는 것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상황, 모든 어려움, 모든 두려움들을 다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잘 아시듯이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힘에 의해서 결정되어지지 않습니다. 환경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지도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국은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 우리 계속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 모두가 무식쟁이였지만 그들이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히자 그들에 의해서 5,000명, 아니 10,000명 그 이상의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초대형 교회로 자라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염려와 걱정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어울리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다시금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능력으로 다가오는 새해는 모든 두려움을 뛰어넘고 무너져버린 우리의 삶, 무너져버린 우리의 신앙을 회복시켜서 이 시대의 제자로 부름받은 주님의 제자들답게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우리 행하는 모든 범사 가운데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인생, 존귀한 인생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